안녕하세요. 저는 홍천에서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아기 옷을 만드는 재봉틀 공방 지음아트스튜디오 변가희입니다. 저는 그냥 애기 키우던 주부였어요. 집에만 있다 보니까 뭔가 도태되는 느낌이 많이 나서 이제 좀 용기를 갖고 새로 시작하게 됐어요. 재봉틀 공방을. 그 전에는 재봉틀하고 전혀 상관없는 뭐 치기공, 이 만드는 거, 금니, 틀니 이런 거 만드는 일도 하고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해서 일러스트 일도 잠깐 하기도 했고 그렇게 지내다가 결혼하고 홍천 와서 이제 이런 일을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처음에 신랑이 시장에 포스터 붙은 거 보고 알려줬어요. 이런 게 있더라. 너도 한번 해봐라. 해서 이제 그럼 나는 뭘로 해? 얘기를 하다가 신랑이 너 잘하는 거 해. 너 재봉틀도 잘하고 그림도 잘 그리고 하니까 그런 쪽으로 해보면 되지 않겠어? 하고라고 해서 이제 생각을 했던 게 재봉틀이었고 그게 제일 어려웠던 건 사업계획서를 작성을 하는 게 너무 어려웠어요. 글 쓰는 재주가 너무 없어서 어떻게 사업계획서를 써야 되는지 한 번도 써본 적도 없었고 그래서 그거가 제일 어려웠고 면접 보는 거 두 번째, 면접 볼 때도 너무 떨려서 실수도 많이 하고 했는데 되게 좋게 잘 봐주셨던 것 같아요. 홍천에는 일단 이런 이제 취미 생활을 할 만한 데가 딱히 없거든요. 문화센터가 있기는 한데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작품만 만들어야 되고 그런 걸 좀 보완을 해서 오실 수 있는 시간에 오실 수 있고 만들고 싶으신 거 만들 수 있게 도와주면 어떨까 생각을 많이 했어요. 현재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수강생분들이 많이 빠져서 11분 정도 계세요. 그래서 11분이 다 똑같은 거 안 만드시고 정말 뭐 이제 본인 옷 만드시는 분들, 원피스 만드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가방 만드시는 분도 계시고, 앞치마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애기 옷 하시는 분도 계세요. 강아지 옷 하시는 분도 계시고, 정말 다 다른 작품을 만들다 보니까 제가 쉴 틈이 없어요. <laughs> 저희 공방 수강생분들하고 같이 수업하면서 되게 많이 수다를 떨어요. 수다 떠는 내용 중에 뭐 시댁 얘기, 시댁에서 받은 스트레스 이런 얘기도 되게 많이 하면서 저도 같이 스트레스 풀고, 그리고 가끔 사회 문제에 대한 얘기가 나올 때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런 쪽에 되게 취약한 분야라서 말은 거의 안 하고 듣기만 하거든요. 들을 때 아, 저런 생각을 하기도 하는구나, 이렇게 다가갈 수도 있구나, 이런 걸 되게 많이 받아요. 그리고 가끔 이제 만들어 가신 작품을 착용을 해서 사진을 보내주시고 인스타에 올려주시기도 하는데, 그러면서 너무 예뻐요, 선생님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감사해요, 막 이런 얘기 들으면 진짜 보람을 많이 느껴요. 아까워요. <laughs> 많이 아깝긴 한데 그냥 이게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취미로만 간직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림은 취미로 하고 있어요. 저희 공방은 30, 40대 이제 주로 아기 엄마 분들 많이 오셔서 아기 옷도 많이 만들어 가시고 생활에 필요하신 소품들도 많이 만들어 가세요. 그래서 저도 이제 조만간 스마트 스토어 오픈을 해서 뭐 소창 행주, 거즈 행주 같은 생활용품부터 간단한 가방, 그리고 손지갑 이런 것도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조금 더 괜찮아진다면, 여유가 더 된다면 나중에는 원단 판매도 같이 진행을 하고 패턴도 제가 그린 패턴도 같이 판매를 해서 집에서 재봉틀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중에는 이제 재봉틀 공방이 체인점처럼 프랜차이즈처럼 이렇게 지역마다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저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나중에는 제가 아기 옷 브랜드를 하나 만들어 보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네, 앞으로 저희 지음아트스튜디오는 집에서 재봉틀을 하시든 공방에 나와서 재봉틀을 하시든 모든 재봉틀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공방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음아트스튜디오 변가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